중소벤처기업부와 울산광역시는 국내 최초로 수소연료전지를 동력으로 사용하는 실내 물류 운반기계의 운행 실증을 3월 15일부터 본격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전국 최대의 수소 생산 유통도시 울산은 2019년 11월 수소 그린 모빌리티 규제 자유특구로 지정돼 실증 착수를 위한 사전준비와 수소연료 전지 파워팩 등의 기술 개발에 매진해왔습니다. 이번 수소연료전지 물류운반기계 상용화 실증은 물류창고나 일반 실내 작업장에서 활용되는 실내 물류운반기계의 에너지원을 기존 전기에서 수소로 대체하는 것으로 수소연료 지게차, 수소연료 무인운반차, 이동식 수소충전소 구축 실증 등 3개 사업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그간 전기 충전 방식으로 운행되던 지게차나 무인 운반차는 긴 충전 시간에 비해 운행 시간은 짧아 생산성이 떨어지고 운반 기계도 추가로 확보해야 하는 부담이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수소 충전 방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나 본격적인 상용화에 들어간 미국 등 해외 선진국들과 달리 국내에서는 산업안전보건법상의 안전에 대한 인증 기준이 마련되지 않아 제작과 산업 현장 투입이 불가능한 상태였습니다.
울산 규제자유특구는 이 같은 산업 현장의 애로사항을 개선하기 위해 특례를 부여받아 실내 물류 운반기계의 제작을 마치고 운행 실증에 들어간 겁니다. 실증은 수소연료전지 실내 물류 운반기계를 실제 작업 환경에서 운행하는 형태로 진행되며, 운행을 통해 확보된 데이터를 통해 안전성 검증과 인증에 필요한 세부 기준이 마련되게 됩니다.
이번 실증이 성공하면 지게차의 충전 시간은 지금의 100분의 1 수준인 8시간에서 5분으로 대폭 단축되고 운행 시간은 4시간에서 6시간으로 1.5배 늘어납니다. 무인 운반차도 유사한 수준으로 향상되어 생산성 제고와 상용화에 초석이 다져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동식 수소충전소 구축 실증은 현행 법규로는 이동식 수소충전소의 충전 대상이 자동차로만 국한돼 있어 특례를 통해 충전 대상을 실내 물류 운반기계까지 확대한 겁니다.
중기부는 실증의 성과가 제도 개선과 사업화로 이어지고 전국 최대의 수소 생산 인프라를 보유한 울산이 규제 자유특구를 통해 수소산업 물류 거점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이번 실증을 통해 충전 시간 단축과 운행시간 증대뿐 아니라 이에 따른 물류비 감소와 생산성 증대 등의 부가적인 편익도 기대됩니다.